안녕하세요. 머리하는 하영쌤입니다. 오늘은 스핀스왈로 펌을 해볼 거고요. 이렇게 모델분이 짧은 기장이지만 이 정도 강한 스핀스왈로 펌이 아니라 조금 부드러운 느낌으로 한번 펌을 시작해 볼게요. 오늘은 강하지 않은 스핀스왈로 펌을 할 거기 때문에 섹션은 두껍게 해서 말게요. 네, 이제 펌은 완성이 됐고요. 지금 이렇게 젖은 상태에선 이런 느낌이고요. 머리 말리는 거는 그냥 가볍게 손으로 털어서만 말려주시면 되고요. 어느 정도 스핀스왈로 펌은 너무 바짝 말리시게 되면 좀 거친 느낌이 날 수 있기 때문에 80% 정도 건조시키신 다음에 자연 건조시키시거나 아니면 소프트 왁스 또는 컬크림을 발라서 마무리해 주시면 되세요. 머리는 너무 뜨거운 바람 말고 미지근한 바람으로 말려주시는 게 조금 더 컬을 깔끔하게 말릴 수 있으세요. 네, 이제 머리는 다 말려있는 상태고요. 여기서 따로 왁스를 바르셔도 되고 컬크림을 바르셔도 되는데 오늘 같은 경우에는 컬크림을 바를 거기 때문에 이렇게 분무로 살짝만 물을 뿌린 뒤에 컬크림을 바르도록 할게요. 왁스 같은 경우에는 바르시게 되면 굉장히 소프트한 왁스만 쓰시는 게 좋습니다.
스핀스왈로는 원래 깔끔한 스타일의 펌이 아니기 때문에 따로 막 이렇게 막 정돈감 있게 굳이 안 하셔도 그냥 이렇게 마구잡이로 잡으셔도 이쁜 컬을 내실 수가 있어요. 네, 이것으로 스핀스왈로 펌은 마무리가 됐고요. 더 궁금하신 점은 댓글로 많이 남겨주세요. 감사합니다.